안녕하세요. 소녀말고 TV 소원이에요. 오늘 제가 짜 이게 무엇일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빠밤! 로블록스예요. 제가 처음으로 게임을 찍어보는데요. 제가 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잘 못했고 돈도 없어요. 이 핑크색 양상지 입은 남자애가 저예요. 자, 한번 가볼까요? 쭉. 자, 잘 보여줄게요. 슉, 슉. 파랑, 핑크. 이거 제목이 뭐냐면 아름의 백혈타워인데요. 피 밟으면 죽는 거 알죠? 하지만 피는 빨리 밟고 남아야 돼요. 알겠죠? 이거는 뭘까요? 당연히 파란색이죠. 아, 이건 핑크색, 파란색 아니에요. 핑크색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핑크. 짠, 저 잘하죠. 쟤는 왜 이렇게 껴있을까요? <gasps> 아름님이랑 백현님이 진짜 크네요. 조심만 읽을게요. 스프링을 달아야지 점프를 잘 읽죠. 저거 밟으면 죽는 거 알죠? 죽는 게 아니라 떨어지는 거예요. 와, 우리가 왜 발표하다지? 나도 모르겠어. 안돼, 우리가 발표해야 근데 내가 왜 세 명일까? 궁금하네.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아름님, 백현님. 자, 이렇게 갔는데요. 여기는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은 떨어질 수가 있어요. 조심히 조심, 점프 점프. 옆으로 가게. 저기 보세요. 두두두두예요. 두두두 가면 여기서 두두두두 가는 거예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떨어졌습니다. 다시 가볼게요. 제가 10분만 해야 돼요. 여기는 아까 스프링을 달고 갔으니까. 이야, 점프! 잘하죠? 제가 끝까지 올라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여기는 아까 얘기해줬으니까 얘기해줘도 되죠? 오, 오. 아, 죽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자, 근데 안 할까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눌러주세요. 안녕. 내부짝에다 못 썼어요. 안녕.